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4장입니다. 325장입니다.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325장 찬송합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2월 2일 월요일 묵상할 말씀은 구약 사무엘하 1장 1절로 10절까지 오늘부터 사무엘하 말씀을 묵상합니다. 사무엘하 1장 1절로 10절까지 교독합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사울이 뒤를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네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아멘. 사무엘 하는 사무엘 상에 이어서 사무엘 상이 이제 본격적인 왕정시대를 알리고 초대왕 사울왕의 이야기가 그려져 있다면 사무엘 하는 사울왕의 뒤를 이어 2대 왕이 된 다윗 왕이 중심이 되어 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원래 히브리 성경에는 사무엘 상하 구분이 없습니다. 그냥 사무엘서죠. 근데 우리 성경은 이렇게 사무엘 상과 하로 구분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저자는 이름을 따서 사무엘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사무엘의 죽음 이후의 이야기가 잠깐 나옵니다. 어떻게 죽은 사람이 기록할 수 있느냐 하는 건데, 이것은 그 나단이나 갓 선지자가 기록했을 것으로 여겨지죠. 이 사무엘하가 기록된 시기는 주전 930년부터 곧 이때가 분열 왕국의 시작이고, 주전 722년 북이스라엘 사마리아가 이제 함락되는 그 시기 가운데 이 사무엘하가 기록된 것이죠. 주제가 있습니다. 이 사무엘하의 전체 주제는 하나님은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나라와 민족 전체의 운명을 섭리하고 주관하시는 분이신 것을 보여줍니다. 눈에 보이는 왕이 있지만 그 왕이 세상 나라를 통치하는 것 같아도 보이지 않는 참된 왕이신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보여주죠. 1절에 보면 사울이 죽은 후에 사무엘 상과 사무엘 하를 연결하는 구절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폭군 사울 왕의 시대가 막을 내리고 성군 다윗 왕의 시대가 막이 오르는 그 구절이기도 합니다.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잠시 쉬고 있습니다. 시글락을 침입하여 다윗의 백성을 약탈한 아말렉 민족을 다윗은 싸움 잘하는 용맹한 군인이죠. 그들을 격파하고 자기 백성을 구원합니다. 그런데 사흘째 되는 날 사울의 진영에서 한 사람이 옵니다. 청년 군사인데 아말렉 사람, 곧 아말렉 용병으로 여겨지는 군사입니다. 싸움이 격렬한 격전지에서 도망한 병사죠. 옷이 찢겨지고 머리에는 흙을 뒤집어 쓴 것은 극한 슬픔을 표현하는 방법이죠. 어디서 왔느냐 물어보니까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왔다고 말합니다. 묻습니다. 그러면 사울 도망왔는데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하는데 그 전쟁 이야기를 하면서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 왕이 기뻐했을까요? 다윗이 기뻐했을까요? 아닙니다. 아무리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온 정적 사울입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셨기 때문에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오는 사울왕을 자기 손으로 죽일 기회가 몇 번이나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님의 주권을 믿은 거죠. 오히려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물어보니까 6절부터 10절까지가 자기가 전쟁터에서 겪은 그 사울왕의 죽음에 대해서 소상히 말합니다. 그런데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사실이 아닙니다. 허위 보고입니다. 거짓말입니다. 10절에 그가 뭐라 그래요? 내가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자기가 죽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왕이 다윗에게서 다윗을 내 주라 여기며 내가 당신께 가져오지 않았습니까? 그 증거를, 물증을 내놓는 거죠. 왕의 물건을 보여주면서 내가 죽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들도 알아요. 예? 사울왕은 지는 별이고 다윗은 뜨는 별이거든요. 이 다윗에게 잘 보여서 후한 상과 대접과 자기 인생을 역전시켜 보려는 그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왜 거짓 보고냐? 사무엘상 31장 4절에는 사울왕의 죽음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큐티지에 보시면 사무엘상 3장 31장 4절이 나오는데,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그러니까 사울왕의 죽음은 타살이 아니라 자결한 겁니다. 남이 죽인 게 아니에요. 자기 스스로 죽음을 택한 거예요. 그런데 이 사울왕의 죽음을 누가 이용하는 거예요? 아말렉 용병이 그 죽음을 이용해서 정말 한턱 보상받으려고 하는 이 심리를 갖고 있었던 것이죠. 예? 사울왕의 죽음을 이용해 자신이 덕을 보고 칭찬을 받고 자기 이익을 추구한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속여도 하나님은 속이지 못하죠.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고요. 이 도망친 청년 병사처럼 한 사람의 죽음, 더군다나 사울 왕의 죽음, 그리고 왕자의 죽음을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도구로 삼은 것이죠. 요즘 이란 시위 사태가 이제 자칫하면 중동 전운으로 바뀔 급박한 시기 아닙니까? 최강대국 미국이 항모를 총동원해 가지고 여차하면 침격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소식을 들어보면 정말 물가가 너무 올라서 오래된 장기 독재 신정체제에 견디지 못한 국민들이 시위를 하는데 무력 진압을 해서 최소한 수천 명 혹은 수만 명, 많게는 8만 명이 죽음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집집마다 희생자가 없는 가정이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은 피해를 받고 있는데 그 희생당한 그 유족들, 그 시신을 처리하라고 할 때 시신값을 요구한다는 거죠. 예? 몸값을 요구한대요. 시위하다가 죽은 것도 억울한데, 예? 강경 진압으로 죽은 것도 어려운데 적게는 수백만 원, 많게는 수천만 원, 그 몸값을, 예? 몸과 시신 장사하는 게 시신 장사. 자, 이게 말이나 됩니까? 예? 죽은 자에 대한 마지막 예우를 가족들이 하려고 했는데 시신 장사. 이 도망친 병사도 마찬가지죠. 사울왕의 죽음을 이용해서 자기 이익을 극대화시키려는 이 사람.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요? 다윗에게 잘 보여서 자신의 안위를 얻으려고 했던 겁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눈에 보이는 사람한테 잘 보이려는 것은 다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눈에 보이는 사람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이 있죠. 분이 계시죠. 누구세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사람의 눈을 의식하기보다 하나님의 눈동자를 의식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사람 눈치 보다가 하나님 눈치 안 보고 살다가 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린 누구 눈치 봐야 됩니까? 하나님 눈치 보며 사는 사람입니다. 그 유명한 코람데오, 하나님의 눈 앞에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 하나님 나를 지켜보신다. 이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죠. 우리 믿음의 사람은 눈에 보이는 이 세상과 사람의 눈동자만 의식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언제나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 삶을 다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어야 합니다. 2월 첫째 주간도, 아니 내 남은 평생에 내 시선을 하나님께 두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선이라는 찬양의 가사를 보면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예, 내 시선을 사람이 아니라 우리 주님을 바라볼 때 주의 일이 시작되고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참 가사가 좋고 곡도 좋아요. 그렇죠? 모든 시선을 누구에게? 주님께 드려라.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그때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신다. 오늘도 여러분의 눈동자는 누굴 향해요? 하나님께. 우리 시선을 하나님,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기대하십니까? 사람 눈치 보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눈동자를 의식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선 처리 잘해야 됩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의 시선이 아니라 내 생각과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께 내 시선을 돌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복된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간밤에 눈이 많이 왔는데 안전하게 미끄럽지 않게 잘 다니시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오늘도 안전하고 복된 하루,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축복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내 시선 처리를 세상 사람의 눈이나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신전의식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나의 가는 길을 아십니다. 내 중심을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내 만족과 사익을 위해서 사람의 눈을 의식하고 거짓말로 속이는 인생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워도 진리와 진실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눈앞에서 펼쳐지는 인생이 되게 해주셔서 마침내 하나님 높여 쓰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옵소서. 병든 자 예수 능력의 이름으로 고쳐주옵시고 우리 자녀 후손들 다음 세대 미래 세대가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귀하게 준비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번 주 수목금토 3박 4일 동안 제주도에서 겨울연합 캠프가 열려집니다. 하나님, 50명이 넘는 우리 선생님들과 교사들 그리고 교역자들과 우리 자녀들이 함께 하는데 은혜 충만, 성령 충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은혜로운 수련회로 인도해 주옵시고 그들의 영적 물적 필요를 채워주셔서 끝까지 주의 영광에 힘차게 달려가게 하시옵소서. 겨울 캠프를 위해 기쁨으로 감사로 예물 드린 손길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소원을 아시오니 그의 자녀와 가정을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정기도 예물 드립니다. 마음에 소원한 바 늘 마음에 품고 기도하오니 꼭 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미끄러운 길 안전하게 지켜주옵시고 오늘 하루 2월 첫째 주간 하나님께 큰 기쁨을 안겨다 드리는 복된 한 주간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도 지켜주옵시고 세계 곳곳에 전쟁의 기운이 끊임없이 아버지 일어나고 있는데 하나님이 개입해 주셔서 하나님의 평화가 또 모든 문제가 원만히 잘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고 하나님, 사람의 눈동자보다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신전의식으로 나는 하나님 앞에 살아갑니다. 이 마음으로 경건히 살아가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시고 이 아침에 간구 하나님 아십니다. 우리 가정의 필요, 우리 자녀들의 그 앞날, 우리 가정에 묶인 거 풀어주시고 주의 몸된 교회 부흥과 나라 민족을 위해 특별히 환우들 회복과 다음 세대 미래 세대 연합 캠프에 큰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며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 폭설이 내렸습니다. 미끄러운 길이지만 주를 사랑하는 마음, 아버지 주의 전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안전하게 옮겨주시고 오늘도 첫 하루를, 첫 주간의 시작을 아버지 주의 전에서 시작하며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며 아버지 주 영광을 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신 하나님의 크고 놀랍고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